키움 주식투자대회 최대 2위 한 달 수익 1,040% 인증한 귤맨입니다.
클래스101 주식강의 1위 기념 댓글 남겨주신 분들께 무작위 추첨해서 5명께 제 강의뿐만 아니라 모든 클래스 강의 무제한 시청할 수 있는 한 달 무료 이용권 드리고자 하오니 정성 댓글 많이 부탁드립니다. 최근 종근당 제가 연속 2번 수익 타점을 내면서 17번째 대응까지 성공하면서 참 다행히도 올해 100% 승률 아직까지 유지하고 있게 되었습니다. 오늘은 18번째 종목 후보가 될 두 종목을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오늘 하루 주도한 주식 찾는 법 간단합니다. 거래대금, 돈이 쏠린 종목이 그날 하루를 주도한 종목이기 때문에 이렇게 거래대금 순서대로 보시면 아, 오늘 이 종목들이 오늘 하루를 주도했구나 라고 알 수 있습니다. 오늘 이 종목들 중에서 제가 두 종목을 뽑아보자면, 자, 먼저 눈에 제일 띄는 아프리카tv, 오늘 경쟁사였던 트위치가 한국 사업 종료하게 되면서 이렇게 돈이 많이 쏠리게 되었습니다. 오늘 이 매수세가 몰리면서 만든 이 자리가 나름 의미가 있는 자리가 되었습니다. 최근의 전 고점이었던 95,000원대 이 자리가 이제 큰 의미가 없는 고점이 되어버렸습니다. 왜냐하면 이 전 고점에 물린 사람들, 매수했던 사람들이 거래대금을 보시면 이날에 비해서 너무너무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주식이 앞으로 상승할 때 이 전고점 부근에 부딪히더라도 나올 매물 자체가 많이 없기 때문에 이 상승의 힘을 방해할 힘이 거의 없는 고점이 되어버렸습니다. 차트를 당겨보면 오랫동안 귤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은 잘 아실 겁니다. 거래대금 힘만으로 수익을 냈었던 FNS테크 종목, 옛날 생각 좀 나지요? 다만 이날도 거래대금이 거의 안 터져줬으면 오늘의 자리가 정말 더 좋았을 텐데 아쉽게 이날 거래대금 때문에 마이너스 요인은 있습니다. 좀 더 당겨서 주봉으로 보자면 현재 지금 이날 거래대금이 오늘보다 더 많이 터졌죠. 그렇기 때문에 이날의 지금 종가는 우리가 신경 쓰게 생겼습니다. 현재 이날의 종가는 93,000원이고요. 현재 그래도 93,000원보다는 지금 더 아래 있기 때문에 10% 이상 상승 여력이 있어 보이죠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93,000원 아래에서 수익을 안전하게 실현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관심 종목으로 넣어두고 주식 비법서대로 내일 좋은 타점이 나오게 되면 필승이든 잠입이든 진입 고려해 볼 예정입니다. 그리고 오늘 주도주 중에 가장 숨은 보석, 바로 이 밑에 있는 팸텍. 이 종목은 최근 북미 전기차 업체가 고화질 카메라 도입하고 탑재 카메라 개수도 확대한다는 호재가 있었는데 거래대금 터지면서 상승해줬지만 윗꼬리가 참 많이 달렸습니다. 그래서 몇몇 투자자분들이 보시기에는 위험한 종목처럼 느껴질 수도 있어요. 하지만 제가 보기에는 오늘의 이 윗꼬리는 다른 윗꼬리랑은 다르게 느껴집니다. 오늘의 윗꼬리는 위험 시그널이 아닌 지금 현재 이 윗꼬리까지는 이제 언제든 다시 안전하게 갈 수 있다라는 시그널로 보여집니다.
제가 최근 영상에서 너무 다 오픈한다고 개인 문의 많이 받고 있기 때문에 오늘부터는 제가 보고 있는 종목, 관심 종목 뭔지만 알려드리고, 자, 상세한 투자 의견은 귤톡방에서 앞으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
팸텍의 타점은 제 주식비법서 필승투자법 그리고 자민맨법 타점과 같으니 한번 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